집단 구성원을 면역력 보유 여부에 따라 세 그룹으로 구분했을 때 면역력이 없는 집단에 감염병이 침투하면 순식간에 병이 전파될 위험이 크다. 그런데 면역력이 조금 있지만 부족한 집단의 경우에도 감염병이 침투하면 병의 전파를 방어하기는 힘들다. 면역력이 충분한 집단의 경우에만 감염병 침투를 막아낼 수 있는 것이다.
경우에 따라서는 백신을 하고 싶어도 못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선천적으로 어떤 면역 장애가 있든지 어떤 질병 때문에 백신을 할 수 없는 사람들을 빼면 나머지 감수성 있는 사람들은 다 백신을 해야 그 지역 사회가 적어도 그런 병이 혹시 우리나라는 발생을 안 하지만 다른 나라에서 들어오는 환자로 인해서 퍼져나갈, 그래서 결국 문제가 될 소지를 차단하는 의미에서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The vaccine is what really controls the disease. So you can see how our people are saying that when we look at the life expectancy of 30 and we look at the life expectancy now in the United States or in Korea where it's over 80, the benefits of vaccines and preventive medicine is really, really clear. We can live longer, more healthy lives now because of vaccines.